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빽가입니다. 먼저 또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매주 매주 너무 많은 분들이 그것과 그것을 해주셔서 이번 주에도 또 아, 정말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는 헬리녹스 인사이더즈의 빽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요, 바로 헬리녹스의 비치 체어입니다. 네, 여러분, 비치 말 그대로 해변이란 뜻이죠. 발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장음, 단음으로 이 비치란 단어가 굉장히 상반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장음으로 해야 아마 비치, 해변이 될 거예요. 짧게 하시면 굉장히 나쁜 욕이 됩니다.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먼저 무게를 말씀드릴게요. 천사백칠십 그램이라고 합니다. 최대 내하중은 백사십오 킬로그램, 거의 백 배에 가까운 무게를 견디는 그런 제품이고요. 어, 외관은 좀 커요. 체어원이나 저희가 지금까지 뭐 좀 작은 아이들을 많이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조금 크긴 한데 그렇게 뭐 크게 무게감이 있고 하진 않아요. 어, 외관은 이렇게 메쉬로 되어 있는데, 자, 뭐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지금부터 비치 체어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시죠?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퍼를 열어주세요. 열어주시면 스킨과 프레임이 나옵니다. 먼저 스킨의 중심부를 잡고 또 털어줄게요. 어? 근데 여러분, 지금까지 체어들은 일자 프레임이었는데 얘네는 보니까 이렇게 약간 곡선으로 이렇게 휙 펴졌죠. 일자 프레임이었다면 얘네들이 해변가에나 이런 데 갔을 때 푹 들어간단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는 이렇게 곡선으로 판판하게 되어 있어 갖고 그 해변에서 모래에 파묻히는 거를 좀 방지해 준다고 합니다. 아시죠? 뒤에 윗부분부터 뒤에 프레임에 이게 스킨에 구멍을 넣어 주시고요. 쭉 당기셔서 아, 일단 이 케이스를 아래 체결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구멍을 넣고 구멍에 넣으면 끝! 정말 간단하지 않습니까? 네. 어, 뭔가 위, 위에 상체가 큰데 아래가 굉장히 낮아요. 쇼다리 느낌이에요. 쇼다리. 자, 일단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오, 우와, 이거 뭐지? 뭔가 앉자마자 저 멀리 해가 지는 게 딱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스튜디오인데도 네, 뭔가 굉장히 편안하고 이렇게 딱 또 쫙 늘어지는 게, 어, 저는 왜 이렇게 헬리녹스 의자만 앉으면 이 자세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진짜 편해요. 이 안에, 아래 프레임이 다른 체어에 비해서 그 닿는 면적이 넓어서 그런지 좀 더 안정적이고, 네, 좀 더 편안한 그런 느낌을 제공받는 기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 케이스 안에다가 뭐 옷이나 타올, 수건 같은 것들을 이 안에 넣으시고 이게 꽉 채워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지퍼를 여시고 여기다가 붙여주시면 베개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좀 이렇게 목 기대시고 편안하게 하셔도 되고요. 헬리녹스에서 또 따로 판매하는 제품이 있거든요. 이게 헬리녹스에서 판매하는 거고요. 에어 폼 헤드레스트라고 합니다. 에어폼 헤드레스트, 공기 폼 헤드레스트. 네, 할 수 있습니다. 야노드 여시고 내용물을 꺼내 봅니다. 쫙 꺼내면 이렇게 까만 아이가 있는데 뒤에 써 있어요. 헬리녹스 에어폼 헤드레스트라고. 여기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영어가 한 줄이고 하나는 영어가 두 줄이에요. 영어가 두 줄인 쪽으로 바람을 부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여기다가 바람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또 폐활량이 진짜 좋거든요. 제가 이거를 한 번에 채워볼게요. 보셨죠 여러분? 어, 어지러워. 한 번에 한 호흡으로 충분히 채워집니다. 이렇게 빵빵하게 채워진 이 베개를 얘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보이시죠? 이 비치체어의 완벽한 모습이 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기대해 볼게요. 아, 진짜 편해요. 이거를 이렇게 기대고 파도 소리와 저 멀리 노을을 보면서 기대 계시다가 잠이 드시잖아요. 그러면은 어, 잠이 든다 싶으면 이거 부셔가지고 안고 주무시면, 죽부인이라고 하는 것들도 안고 자잖아요. 네, 이거는 그냥 부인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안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뺄 때는 한 줄짜리를 여십니다. 여시고 끝에서부터 이렇게 말아주세요. 보이시죠? 공기가 빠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렇게 공기가 다 빠지면은 구멍에 뚜껑을 닫아 주시고요. 아까 그 케이스 있잖아요. 여기다가 넣어 주시면 끝. 뭔가 제가 이 체어에 앉아 있으니까 정말 이걸 가지고 해변가로 나가고 싶어요. 해변에 가서 제가 휴가를 간다면 비치 체어를 쫙 깔아놓고 선셋이 질 때쯤에 딱 앉아갖고 칵테일 같은 걸 탁 들고 뭔가 여성분을 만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생기고요. 뭔가 그럴 것 같은 예감도 듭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한번 다음에 제 휴가 갈 때 이걸 한번 갖고 가서 그럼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여기 앉아 있을 때 여성분이 말을 거나 안 거나.
어, 제 생각인데 <laughs> 왠지 한 명도 말 안 걸 것 같은. 네, 여러분, 저 집에서 게임할 때 이거 쓰거든요. 이거 진짜 편해요. 그냥 편안하게 집에서 오락하고 할 때 땅바닥에 사기 좀 힘드신 분들은 이거 하나 구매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헬리녹스의 거의 모든 체어에 다 앉아봤거든요. 실제로 많이 사용도 하지만 제가 사용하는 체어들 중에 저는 이 비치체어가 제일 편합니다. 가장 릴렉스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걸 만들 때 사람들이 괜히 비치체어라는 이름을 지은 건 아닐 거예요. 정말로 해변이나 릴렉스 하실 일 있을 때 이거 들고 가셔갖고 써보시면 왜 이렇게 빽가가 극찬을 하는지 여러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제 비치체어를 또 접어 보겠습니다. 뭐 이제 여러분 다 아시죠? 먼저 아래부터 스킨하고 프레임을 분리해 주십니다. 빼주시고 또 이렇게 로고를 마주 보게 하시고 반을 접으신 다음에 반, 반 접으시고 프레임을 또 한 손으로 잡고 반, 보이시죠? 자, 이 프레임을 스킨에 올려두시고, 자, 김밥을 또 말아 주십니다. 말아 주시고 케이스에 넣으셔서 지퍼를 닫아 주시면 끝! 네, 오늘 저와 함께 비치 체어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 저는 오늘 이걸 펴보니까 이거 빨리 안고 저 해변가로 달려가서 노을을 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빨리 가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싶어지는 그런 체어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이 비치 체어를 가지고 비치로 나가셔서 선셋을 보면서 릴렉스 하시고 휴식을 갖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어떤 제품으로 여러분을 찾아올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면 그것과 그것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빽가였습니다. 좋은데? 욕이 됩니다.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laughs>